와우.
안녕하세요, welcome.
아.
어, 안녕하세요.
I'm Roger from Mount Rigi Railway. You see these strange glasses? Whoa.
아, 예.
어, 어, 어머머, 희한하다.
어.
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아,
And this, this train here is from eighteen seventy-three.
예.
음,
Long, very old lady, we call this train.
천팔백칠십삼 년도 만들어진 기차.
기차, 클래식 기차네.
아, 예.
Ladies first, eh?
<laughs> Thank you.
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와, 이 왼쪽이 제일 좋은 view인 거야.
오.
아.
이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와. 야, 근데 이거 찍으니까 별로다. 보는 거를 못 따라가네. 와, 너무너무 아름다워.
어.
와.
아,
와.
야, 루체른 시내도 다 보이고, 어, 루, 루체른을 지키는 용의 산도 보이고.
와.
자, 제가, 어. 야. 이게 사실 경사도가 대단히 큰, 어, 가파른 경사도인데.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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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깜짝이야.
어, 누나, 내가, 내가 할게.
Oh my God.
됐어. 이게, 여기서 손잡이가 망가졌어.
아.
이건 다른 기차들과 다르게 그냥 레일만 가지고는 너무 가파른 경사니까 위험해서 톱니바퀴로.
응.
아, 저 가운데 있는 게
톱니바퀴로 밀고 올라가는구나.
어, 아, 예,
톱니바퀴구나.
응, 응.
톱니바퀴로 움직여서 이런 가파른 경사도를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아, 이거, 이거. 아, 저렇게, 저렇게 가운데가.
그래서 가운데, 예, 톱니바퀴로 딱딱딱딱 이렇게 딱딱딱.
음, 음.
아니, 그 옛날에 어쩌면 이렇게.
야,
아가사 크리스티의 영화를 보는 것 같아.
어.
우리 그 안에 주인공들이야.
아,
누나, 누나, 누나들의 가장 오래된 기차에 대한 기억.
나는 어려서부터 있는데 내가 어릴 때는 고모는 서울에 살아서 모르셨지만 지방에는 기차가 그 저기 난로가 있었어, 기차
어, 어.
진짜.
안에.
아, 아, 그 동그란 그건 난로.
난로?
어, 저 석탄 난로.
음.
석탄을, 석탄을
어, 어,
석탄 난로가 네 대가 있어서
태웠대.
어, 어,
기차가 길잖아. 중간중간에 이렇게 하나씩.
어, 어.
어.
학, 우리는 학교에는 있었는데, 난로가. 근데 기차에도 있었어.
기차에 석탄이 있었다고.
어, 기차에도
어.
예, 소, 소, 소.
너무 추우니까.
있었구나. 어머, 소가 이 꼭대기에.
어머,
야,
소, 소.
소, 소, 소다. 소다.
와, 저기 좀 봐.
아, 너무 이쁘다. 어. 예, 나는 저게 무슨 달력에서 맨날 봤었던 거였는데.
달력에서 보는 걸 실제로 보는 거.
아, 왜, 예, 예, 예.
와, 이거 봐.
와, 와,
와.
이건 진짜 와다.
오.
바람 주야.
어우, 여기 좀 봐, 여기 좀 봐.
이거 어떡하지?
발바닥 간지러, 발바닥 간지러.
발바닥 간지러.
오, 너무 무서워.
우와.
지금 현재가 천삼백 고지.